이 영상은 백 세 시대를 준비하는 중장년층을 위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정보를 하나씩 차분하게 전해드리는 백 세 건강정보입니다. 복잡한 의학 용어보다는 꼭 필요한 핵심만 정리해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눈은 떴는데 허리나 무릎이 바로 펴지지 않고 한참을 천천히 움직여야 하는 아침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몸이 뻣뻣해지는 현상이 반드시 나이 때문만은 아닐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생활 속에서 참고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점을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정 질병을 진단하거나 치료를 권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일반적인 생활 건강 정보를 나누기 위한 내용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사람의 몸은 자는 동안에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깨어 있을 때와 달리 밤에는 근육 사용량이 줄고 관절의 움직임도 거의 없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 주변의 윤활작용이 줄어들고 근육과 인대가 한 자세로 오래 유지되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굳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허리, 목처럼 평소에도 사용이 많은 부위일수록 이런 느낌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체온 변화입니다. 자는 동안 체온이 약간 떨어지면서 근육의 유연성이 낮아질 수 있고 이로 인해 아침 첫 움직임이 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 자체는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나이가 들수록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그 느낌이 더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 뻣뻣함을 단순히 나이로만 설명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자세입니다. 옆으로 웅크린 자세, 목이 과하게 꺾인 자세, 허리가 비틀어진 상태로 잠드는 습관은 아침에 특정 부위 통증이나 뻣뻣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낮 동안의 활동량입니다. 하루 종일 거의 움직이지 않거나 반대로 무리한 활동을 했을 경우 밤사이 근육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아 아침에 불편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분 섭취 부족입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질 수 있고 이 역시 아침 뻣뻣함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나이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 보니 조금만 조정해도 느낌이 달라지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제 일상에서 참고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바로 움직이지 않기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기보다는 침대에서 십이 분 정도 천천히 몸을 깨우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발목을 돌려보고 무릎을 가볍게 굽혔다 펴보고 손과 어깨를 천천히 움직여 몸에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따뜻한 온기 활용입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로 손을 씻거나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이 조금씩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목과 허리, 다리를 가볍게 늘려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습관은 아침 불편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일정한 수면 시간입니다. 잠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이 크게 들쭉날쭉하면 몸의 리듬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비슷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이 몸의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모든 아침 뻣뻣함을 생활 습관으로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아침에 삼십 분 이상 통증이나 뻣뻣함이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지는 경우 또는 관절이 붓거나 열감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전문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상생활의 불편함이 커진다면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의료진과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침에 몸이 뻣뻣하다고 해서 무조건 나이 때문이라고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아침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부분이 있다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일상 속에서 참고할 수 있는 시니어 생활 건강 이야기를 차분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몸과 마음에 도움이 되는 건강 이야기를 준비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